오늘은 저희 집 옷장에 있는 센서 등이 망가졌습니다. 센서 등이 망가져서 이 센서 등을 교체할 건데요. 자, 이렇게 생긴 센서 등인데요. 이거를 새로운 센서 등으로 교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구매해온 제품은요, 현재 화면에 있는 제품입니다. cityo LED 원형 센서 등이고요. 동네 마트에서 10,000원 안 넘은 가격, 9,900원인가 그럴 거예요. 다른 제품을 같이 사서 가격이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요. 9,000원대에 구매를 해온 LED 원형 센서 등이고요. 기존에 있었던 제품은 그냥 일반 전구가 들어가는 노란색 전구가 들어와서 별로 밝지 않은데요. 이 제품은 LED라서 굉장히 밝습니다. 그 다음에 중간에 어떤 센서 관련된 거 조절하는 것도 있는 것 같고요. 어쨌든 어제 동네 마트에서 구매해온 LED 원형 센서 등으로 옷장에 센서 등을 교체를 했습니다.
자, 새롭게 LED 등으로 변경을 했습니다. 이렇게 센서 등이고요. 한참의 시간이 있으면 꺼질 거고요. 그렇지 않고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면 켜지는 형태대로 센서 등을 LED로, 기존의 전구 형태에서 LED로 변경을 했습니다.